되는 친구들 했더니 진짜 서 있기만 해요. 울 수 있어요. 그것도 추억입니다. 부모님들은 박수로 하나, 둘,
왔다.
힘 가냐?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작품이 되는 친구들이고요. 그냥 우는 모습까지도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친구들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지금부터 뿌리반 친구들은 이 무대가 자유이용권이에요. 무대 위에만 있으면 돼요. 헤헤헤헤헤. 무대 위에만 있어주시면 돼요. 형님께 내가 뭘 특별히 바라지는 않아. 그치? 가운데로 오시면 되고요. 어, 울음 바이러스가 빨리 퍼지기 전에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형님, 그래요. 무대 즐기시면 돼요. 무대는 즐기시되 무대 바깥으로 내려가지만 마세요. 자, 지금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아기곰 준비했습니다. 박수가 필요합니다.
어제 코 나온다.
다 같이 박수치는 모습까지 어, 움직여, 움직여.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쟤 삐졌다 그래.
있으면
아, 쟤 귀여워.
다 같이. 어?
말할 수 까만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에 외치는 예쁜 아기곰.
간다. 어, 힘들어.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코 나왔어.
너의 곁에 있으면 나는 행복해. 어떤 비밀이라도 말할 수 있어. 까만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에 외치는 예쁜 아기곰.
감사합니다. 자, 선생님.